오늘도 기후위기 시대를 건너가는 상상력을 드립니다. 저는 오늘의 기후의 김희숙이고요. 퇴근길 이 시각 경기 지역 미세먼지 상황 또 내일의 날씨까지 알려드리는 오웨더 시간이죠. 먼저 경기도 31개 시군의 기후톡파원 직접 연결해서 현장 날씨와 아리백 날씨, 재생에너지 관련된 아리백 날씨 이야기 들어보는 시간인데요. 오늘은 연천으로 갑니다. 연천. 청산 커뮤니티 아트센터의 우종필 예술감독님 모셔볼게요. 안녕하세요.
예, 감독님. 우종필입니다.
네.
네. <laughs>
연천은 날씨가 어떨까요? 낮에 따뜻해도 아침 저녁으로 요즘 쌀쌀한데 연천은 일교차가 좀 더 클 것 같아요, 느낌에.
네, 요즘 아직 잘 때는 그래도 난방을 살짝 돌리면서 자는데요.
네.
아침에 그러니까 약간 이불 속에서 따뜻하게 있다가 오늘 요즘 같을 때 나오기가 살짝 싫은 그런 상황입니다.
아하.
그러니까 근데 아침에 이제 오늘 햇살이 좋아서 햇살에 잠을 깼는데 문을 살짝 딱 열었더만 갑자기 당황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좀 추워 가지고요. 예.
그랬을 것 같아요.
선선하게 추워서 예.
네네.
다시 이불에 좀 들어갔다가 좀 꼼지락거리다 그러고 나왔습니다.
예.
네.
그럴 정도로?
근데 해가 네 네.
네네.
네. 아니 해는 너무 좋아서 근데 예. 낮에는 좀 더웠어요. 예.
그럴 정도로 일교차가 좀 심하게 느껴지는 거네요, 지금.
일교차 되게 큽니다. 네.
네. 연천이 경기 북부 쪽이라서 봄이 좀 늦게 온다고 하잖아요. 벚꽃도 경기 남부보다는 좀 늦게 피고 요즘 동네 풍경이 어떨까요?
음. 동네는 나른함 그리고 분주함 예 그렇게 좀 있는 모습인데요. 그러니까 주변 보면은 인제 산들이 다 초록이나 이렇게 연둣빛으로 싹 바뀌는데 이 땅에도 지금 얼마 전까지 막 냉이가 한두 개씩 나왔는데 지금 밭에 가 보시면 이 냉이들이 다 커서 완전히 그냥 잡풀이 돼 버렸습니다.
<laughs> 아, 그렇구나.
예. <laughs> 예.
네.
그래서 그런지 동네 분들 요즘 뭐 거의 인제 풀과의 전쟁 제초 작업하느라고 밭으로 들로 계속 불려나가고 계시는 중입니다.
아.
네.
네. 아, 끝인가요?
예. 아니 뭐 그거 말고도 요즘 이제 본격적으로 농사철이잖아요. 그래서 뭐 모종 심어 놨던 하우스에 계시는 분들은 정신없이 바쁘시고 또 집집마다 또 인제 밭에다가 인제 작물들 심으시느라고 막 모두 바쁘게 지내고 계세요.
예, 예. 네.
그리고 동네에 요즘 꽃이 막 피고 있는데 이렇게 보면 뭐 사 와서 심기도 하고 원래 있던 다년생 꽃들도 막 피고 그러는데 요즘 할머니들 이렇게 쭉 나오시면서 길가 이렇게 지나가시다가 거기다가 앉아 가지고 좀 꽃들하고 이렇게 대화 나누시는 모습이 종종 보입니다.
아. 아, 정말 그건 작품 활동할 때 크게 도움이 되시겠네요.
네. 네.
재밌어요. 예.
네. 요즘 건조하고 바람도 많이 부니까, 강풍이 부니까 산불 소식 있는데요.
네. 어.
청산면도 고대산 자락에 있고 산이 많은 동네잖아요. 요즘 연천에서 마을 분위기는 어떤가요? 산불 이야기 나오나요?
아, 그쵸. 예. 요즘 다들 불 엄청 무서워하고 있으세요.
아, 네네.
최근에 그래도 약간 날 풀리면서 동네에 슬쩍슬쩍 이제 뭔가 태우거나 이렇게 연기가 나면서 이 냄새 나는 약간 동네 그런 게 있었는데 요즘 바람 엄청 세거든요, 바람이.
네네. 예.
그리고 이제 TV에서도 뭐 불났다 막 계속 나오고 그러니까 요즘 다들 뭐 태우거나 이런 거 엄두도 못 내시고 그 상황들은 쑥 들어갔습니다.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서로 "아, 불나면 뭐 큰일 난대. 그리고 잡혀간대." 막 그러면서 "누구네 집 불났다." 그러면서 아예 그냥 서로 경각심을 서로 나누고 계세요, 그런 것들을.
아.
예, 재난 문자도 막 오고 그러는데 재난 문자보다는 확실히 동네다 보니까 이렇게 서로 이게 동네 말에는 또 발이 달렸잖아요.
아. 네.
그래서 서로 "큰일 났대."
네.
그러면서 말이 이렇게 막, 예, 빨리 돌고 있습니다.
아하. 어느 동네 이렇게 불에 탔대 하는 그 소문이 더 빠르다는 거죠. 재난 문자보다.
그렇죠. 재난 문자의 이 경각심 강도보다 동네 아주머니들끼리 서로 나누면서 "불 나면 큰일 난대."
그렇겠네요.
그러면서 예.
예, 그 정도로 지금 산불들을 조심하고 계시네요. 끝으로 감독님이 계신 연천군 청산면의 내일 날씨는 어떨까요?
그렇죠. 예보를 보니까 내일은 하루 종일 비하고 흐린 날 계속되는데요.
네.
요즘에 어쨌든 낮은 기온처럼 아침에 최저 7도고 낮에도 16도인데 아마 내내 서늘한 날이라고 합니다.
음. 음.
비도 지금 예정되고 있어서 비 올 확률이 오전에 60%, 오후에 30%인데요. 그리고 이제 비가 오긴 하는데 여기 연천이 이제 오늘 5월 2일부터 5월 5일까지 연천 구석기 축제 기간이거든요.
아하.
그래서 혹시 연천 방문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내일만큼은 꼭 우산하고 긴 옷 챙기시길 추천을 드리고, 그래도 일요일부터는 이제 연휴 기간 내내 맑다고 하니까요.
네.
연휴에 혹시나, 예, 편안한 마음으로 이 고즈넉하고 농촌의 풍경을 물씬 느끼시고 싶은 분들은 연천 방문 한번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네. 봄바람 쐬러 연천에 한번 오시라고 초대를 하시네요.
네.
연천 구석기 축제 5월 2일부터 5일까지인데 저도 가보고 싶네요. 지금까지 연천의 청산 커뮤니티 아트센터의 우종필 예술감독님이셨습니다. 오늘 재밌게 소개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특히 산불 이야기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수고하세요.
네. 자, 이제 미세먼지와 날씨 알아볼 시간인데요. 경기 지역 초미세먼지 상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OBS 라디오의 정보센터 노광준 프로듀서 나왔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제 제가 바람이 오늘 좀 강할 것 같다라고 말씀을 드렸더니 제 예보에 제가 당했습니다.
그러셨죠.
바람이 너무 강해가지고 밥 먹고 산책 가려다가 산책을 못 갔어요.
저도 이 낮에 양산 뒤집히길래 어제 피디님 하신 얘기 생각났어요.
예.
바람이 분다더니 이 정도구나.
아. 예, 그래서 지금 경기도 전역의 대기 상태는 좋습니다.
좋겠죠. 이렇게 바람이 부는데 대기 상태까지 안 좋으면 억울하잖아요.
예, 에어 경기도 지도를 보시면요.
네네.
동서남북 다 최고로 좋습니다.
아, 파랗네요, 오늘.
예, 맑음입니다. 예, 초미세먼지 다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파란색은 좋음을 뜻하고요.
네.
그다음에 미세먼지도 대부분 파란색입니다. 아닌 곳은 보통이고요.
네.
오존은 대부분 다 동서남북 보통 지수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기질은 이런데 오늘 경기 지역 같은 경우에 한 밤 9시 이후에 좀 약한 비가 떨어지는 곳이 있대요.
네. 네. 아, 또 비 오는구나.
예, 산책하실 때 작은 우산은 그냥 필수로 다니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들고 다니셔야겠네요.
그러니까 큰 비는 아닌데 가는 비가 밤 9시부터 예정되어 있습니다.
네.
오늘 산책하실 때 참고하시고요.
그래요. 내일 날씨는 어떨까요?
내일 뭐 알려드린 바와 같이 전국 대부분에 비가 온다라고 하는데 오웨더에서는 사실 밑도 끝도 없이 비 온대 하면 하루 종일 온다는 건가?
네.
지역별로 오전에만 오나? 어디에는 어떻게 되나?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정확하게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 토요일이라서 행사도 많으시잖아요.
네.
축제도 있고. 자, 일단 그 기상청 날씨누리 상황을 보시면요. 내일 오전, 즉 12시까지는 전국적으로 비 오는 게 맞습니다.
내일 12시까지는 전국적으로 비가 옵니다.
그런데 수도권은 12시 이후에 비가 그칩니다. 수도권 지역은 경기, 서울, 인천 지역은 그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네. 네.
강원도도 그친다고 보시면 됩니다.
중부지방 그치고요.
예, 충남 밑으로는 오후 3시까지 비가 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조금 더우네요.
예, 근데 비는 어제 비와는 달리 좀 약한 비, 예, 5에서 10mm 정도, 그 정도로 보시면 되고, 다만 내일 오전에 강원도 만약 산간 지역으로 차를 몰고 가시는 분이 있다면 비가 온다고 했잖아요.
약한 비로. 네.
거기는 눈비가 섞여 올 수 있으니 그때는 운전 조심하라라는 기상청의 예보입니다.
아이고. 강원도는 눈비가 섞여 올 수도 있다고 합니다.
네.
경기 지역은 어떨까요?
경기 지역은 그러면 이제 황금 연휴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연휴 기간 지금까지 나온 기상청의 전망을 하나하나 보겠습니다.
토, 일, 월, 화까지요?
예, 한마디로 퐁당퐁당이에요.
<laughs> 비가 퐁당퐁당인가요?
<laughs> 예, 비가 퐁당퐁당이라고 기억하시면 돼요.
정말요?
일단 내일 오전에는 수도권 전역에 비 옴, 오후부터는 갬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네.
일요일 날 5월 4일 날입니다. 대체로 맑습니다. 햇빛 쨍쨍이고요.
네.
그 다음 월요일 날 대체로 흐리다가 밤 6시 이후에 비가 온다.
네.
예, 그러니까 태양광 하시는 분들이 가장 좋아하는 날씨죠. 비는 밤에 온다.
그리고 6일 화요일은 대체로 흐리다가 가끔 비 오는 곳이 있겠다. 그러니까 거의 퐁당퐁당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비가 그렇게 많이 오지는 않습니다.
그러네요.
약한 비인데 어쨌든 정리해드리면은 내일 비옴, 내일 모레 맑음, 글피는 흐리다가 비옴, 그글피는 흐리는데 가끔 비옴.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 맑은 날씨가 일요일 하루네요, 그러면.
네.
그래요. 오늘도 눈에 띄는 경기도 기후 정책이 있을까요?
네, 일단 뭐 그 지난 단비가 그래도 효과가 있어서요.
네.
일단 산불 소식은 제가 검색해 봤는데 산불이 일단 그동안의 경계경보에서 주의 단계로 한 단계 떨어졌어요.
아, 다행히. 네. 아, 다행이네요.
일단 확 식혀줬습니다.
토일 월화에 이렇게 비가 조금씩 오는 게 다행이네요.
예. 고마운 단비고, 그래서 연휴 기간에 조금씩 조금씩, 물론 이제 다닐 때는 조금 불편하긴 하지만 산불을 생각한다면 단비는 계속된다.
그렇네요. 네, 연천의 어머니들 그렇게 걱정하고 계신데.
예. 맞습니다. 자, 경기도에서 또 기후 정책이 오늘도 나오고 있는데요.
네.
그 공모전이 있습니다.
공모전이요?
경기도가 이제 미세먼지 공동대응 실천 공모전 총 상금 2천만 원.
이거 피디님 공모전에 참여하셔야 되는 거 아닌가요?
아니, 저희는 안 되죠.
안 되나요?
예, 저희는 안 되죠. 이게 시민들한테, 예, 저희는 안 되고 이제 가족은 되려나?
미세먼지에 대해서 매일 이렇게 고민하시는데. 아하. <laughs>
<laughs> 자, 경기도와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은 대기환경 개선을 위한 아이디어 발굴을 위해서 오는 6월 20일까지 미세먼지 공동대응 실천 공모전을 개최합니다.
네. 네.
요즘 공모전에는 이제 대학생들이 경력 쌓기 위해서 굉장히 적극적으로 오신대요.
네. 많이 하겠죠. 네.
대기환경 개선에 관심이 있는 사람이면 누구나 개인 또는 팀으로 참가할 수 있다라고 합니다. 푸른 하늘은이라는 부제로 열리는 이번 공모전은 실천형과 연구형 두 개 분야로 진행이 되는데요.
네. 네.
우수작에는 총 2천만 원의 상금과 경기도지사 상장이 수여된다라고 합니다. 자세한 내용은 경기환경에너지진흥원 누리집 통해 확인하실 수 있다고 합니다.
몇 분이 떠올라요. 저희 애청자분들 중에서 틀림없이 아이디어 있을 것 같은 분들.
그렇죠. 네, 한번 그 참가하시는 것만 해도 저는 즐거운 추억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듭니다.
네. 경기 환경에너지진흥원 홈페이지에 찾아가 보시면 됩니다.
네.
노광준 PD와는 잠시 후 기후 리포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 변화의 중심, 기회의 경기, 경기도와 함께합니다.